운전하다가 신호위반 좀 할 수 있지, 뭐 중앙선도 좀 침범할 때도 있고, 아, 속도도 급하면 좀 빨리 갈 수도 있지. 그리고 내가 어, 아씨, 뭐 앞지르기도 뭐 반복대로 하는 사람이 어딨어, 그냥 하는 거지. 그런 생각으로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발생해서 상대방이 다쳐서 크게 다쳤다, 상해 피해가 인정된다 그랬을 때는 여러분 형사처벌을 피하기 어려운데요. 어? 교통사고 나면은 그 보험 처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게 왜 형사처벌을 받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, 실제로 교통사고 때문에 형사처벌, 수사를 받고 형사재판을 받아서 감옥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내가 신호를 위반했다, 중앙선을 침범했다, 무면허 운전을 했다, 음주운전을 했다, 이런 그 위법한 십이 대 중과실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고 상대방이 크게 다쳤다면 우리가 아무리 좋은 보험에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한테 얼마를 주더라도 형사처벌을 피하기 어렵습니다. 오늘은 소위 말해서 이 십이 대 중과실 때문에 경찰 수사를 받고 형사재판을 앞두고 계신 형사처벌, 특히 법정 구속이 두려운 여러분들을 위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.